공포는 어떠한 대상에 대해 두려워하거나 어떠한 관계를 맺기 싫어하는 감정이다. 공포에 빠진 생물은 대체적으로 우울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포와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이유는 어떤 대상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막 시작될 즈음 교회의 사역을 위해 새롭게 뽑힌 일곱 명 중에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는데 성경은 스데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스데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차고 넘쳐서 백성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계신다는 틀림없는 표적이었다. 스데반을 통해 많은 기적과 표적이 나타났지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확실하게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스데반을 잡아 공회 앞에 세워 대제사장에게 신문을 받게 했습니다. 하지만 스데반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의 얼굴은 천사와 같이 빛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스데반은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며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데반의 이러한 모습과 메시아이신 예수님에 대한 설교에 마음이 찔려 흥분하기 시작했고, 난폭해진 사람들은 급기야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나가 돌로 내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스데반은 죽음의 공포와 두려움이 몰려오고 돌에 맞아 온몸이 터져나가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자신을 향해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바라보지 않았고 오직 하늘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스데반의 순교는 성령 충만한 삶이 무엇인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은 성도들의 삶이 어떠한지, 하늘을 바라보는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하늘입니까? 땅입니까? 나는 지금 무엇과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주님입니까? 세상입니까? 만약 어떠한 삶의 문제들로 인해 내일이 두렵다면 그것은 상황의 문제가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을 바라보십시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간다 해도 무슨 일을 만나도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그 믿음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기는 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기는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나라의 기둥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